대성화스너는 29년 동안 자동차 부품의 핵심인 냉간단조 볼트 전문 생산 업체입니다. 2004년 거래업체의 요청으로 초기 스마트 공장 모델을 도입했습니다. 초기 모델의 기술적 한계와 단조 제조업의 높은 이직률로 체계적인 시스템 구축이 어려웠습니다. 고객사의 요구를 충족하면서 담당자 변동에도 영향이 적은 표준화된 생산관리 시스템이 필요했습니다.
약 15년 정도 같이 솔루션을 저희가 유지보수를 하고 관리를 했고요. 자동차 부품이기 때문에 보안 안전에 대한 중시, 그런 것들 때문에 그 설비에 대한 foolproof 강화를 요구를 해서 품질에 대한 것들을 기준을 더 높이겠다라는 기준하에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오토 체커로 불량률과 누수를 감소하여 생산 품질이 안정화되었습니다. 전체 공정을 모니터링하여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최소의 비용으로 고객사의 요구를 업데이트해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 스마트 공장으로 대성화스너의 내일이 보입니다.